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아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1월 11일 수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비겁한 에브라임. 본문 사사기 12장.
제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으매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강한 짐승이 약한 짐승을 잡아먹는 것은 생존의 방법입니다. 동물들은 대부분 자기 나름의 천연 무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은 날카로운 발톱, 독침, 날개, 나름대로 자기 생명을 지키도록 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무기들을 같은 동물에게 사용하는 예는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방울뱀은 치명적인 송곳니를 가졌지만 다른 방울뱀과 싸울 때는 결코 독이 나오는 송곳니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자나 늑대가 육식동물로 무섭고 사납게 보이지만 저희끼리 싸우는 것은 영토 내의 주도권 쟁탈을 위해서입니다. 그러한 싸움도 대부분 의전적이고 신사적입니다. 동족과 싸움에서 상대를 죽이거나 중상을 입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동물과 달리 인권이나 생명의 존엄성을 알기도 하고 주장도 하지만 실제로 동족을 물어찢는 것을 보면 늑대보다 훨씬 못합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입다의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으면서 입다의 승리를 시기하였습니다. 이들은 기드온 시대에도 똑같은 불평을 하였지만 기드온의 온화하고 지혜로운 성품으로 분쟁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입다는 달랐습니다. 입다는 에브라임 사람들을 철저하게 징계합니다. 형제와 형제가 서로 죽이는 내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에브라임 지파가 크게 패하게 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은 승리의 기쁨에 자신이 동참하지 못해서 죄의식을 가졌을 것입니다. 또한 자기들에게 돌아올 전리품이 하나도 없게 되자 소외감을 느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도리어 비난과 공격을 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뒤에서 시기 질투하는 사람을 볼 때 무슨 생각을 합니까? 금주 암송 말씀. 에베소서 5장 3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에베소서 5장 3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에 말씀드리는 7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5가지를 기록하십시오. 기도. 하루 3번 기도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예배와 평일 개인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아도다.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기약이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